그리고 사십팔 미터고요.
유빈아, 저기 그림 그려져 있어.
인천 내항이 부두가 여덟 개라고 했잖아요.
봐봐. 어. 유빈아, 저거, 저 뭐야? <gasps> 와, 열차 들어온다. 유빈 이런 거 타봤어요? <gasps> 안녕. 열, 철도가 이렇게 바뀌어.
엄마, 그런데.
그 철도, 열차 철도가 통째로 움직여요.
열립니다.
아직, 아직 타세요. 음, 어디 탈까? 우리 여기 세 명이 여기 탈까?
여기 세 명, 세 명.
응, 여기 유빈이.
아파트 이십이 층 그리고 사십팔 미터고요.
유빈아, 저기 그림 그려져 있어.
인천 내항이 부두가 여덟 개라고 했잖아요.
봐봐.
근데 여기 가을이 들어왔죠?
곡물 보관 창고였대.
스물두 명이 저렇게 성장을 해서 가을이 됩니다.
보여?
우회항이라고 합니다.
엄마 잡아줄게, 뭐가.
외항과 내항은 사이에 관문을 통해 가지고 물이 아무리 빠지더라도 항상 떠
<laughs>
저기 있다.
놀이동산 저기 있어?
엄마, 해적공방 있잖아.
볼 수 있는데요.
저기?
저기.
아, 오늘 지금 날씨, 날씨가 약간 뿌얘서 바닷물이 좀 덜 보이죠.
여보에 갔잖아. 아, 저녁에 간 거잖아.
현상으로 보이는데요. 또 왼쪽으로는 카페뿐이 아니라
그냥 바다잖아.
나 저 배가 잠긴 줄 알았어. 배가 잠겨 있는 줄 알았어.
엄마, 그런데 물이 가라앉았나 봐.
어. <gasps> 물이 가라앉은 것 같아? 물이 빠졌나 봐.
차, 차로 실어줬는데 지금 갈 수밖에 없네요.
어.
<gasps> 지금 물이 빠져 있어요.
놀이, 놀이기구.
음. 유빈아, 우리 여기 걸어갔던 데다, 그지?
야외 공연장도
어디 공장 가지?
어, 우리 놀이동산에서 걸어갔던 데잖아.
사람이 걸어가는 게
어. 유빈아, 저거, 저 뭐야?
어, 해적!
관람차.
엄마, 나가.
유빈아, 저게 뭐야, 저거? 어.
이 청산도 봐요.
맞잖아요. 류성룡이 어렸을 때 살던 그러한 집인데 여기에 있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충성 해야지.
하회마을에 가면 이런 집이 있다.
충성.
만들어 놨거든요.
우와.
찾아보면 지금 구십구 칸인데 토끼도 있고요.
여기 사슴 있다.
그리고
어, 여기 사슴 있네, 저 밑에. 그지?
진짜야?
진짜잖아, 진짜. 움직이잖아. 어. 평일에 오면은 사람이 없을 거니까 중간중간 역에 내려서 박물관이랑 공원이랑 이런 걸 보면 좀 괜찮을 것 같아.
엄마 이거 봐, 너 봐야 해?
북성포구거든요.
아빠!
북성포구 요 어, 차 지나가네요.
아빠 핸드폰.
여기 왼쪽에 보시면 했다가 두 번째로 북성포구. 여기는 오른쪽을 또 한 공연장이에요. 오른쪽 보시면 공연장 보이죠?
우와.
아빠, 이거.
응.
아, 찾겠어.
<laughs>
이게 뭘까요?
와, 오늘 열차 재밌게 탔어요. 응. 여기는 차이나타운이래요. 지금 여기 횡단보도 건너야 되는데 그렇게 딴짓하면 돼요? 안 돼요?
유빈아, 유빈이 분홍색이니까 분홍색 다 분홍색.
<laughs> 분홍색 이뻐. 분홍색 이뻐. 엄마는 이게 이뻐 보이는데? 이거? 그 이젠 갈 수 있지? 유빈이도 거울 보여줘? 일로 와봐. 아, 이쁘다.
신났잖아.
우와, 배까지 되게 멀다.
내 거 떨어졌는데 그거. 그거 그거. 어, 입에 나오고 있어.
여기, 여기 속에다 되게 던져도 돼. 어, 던져, 위로. 야! 물어, 오빠. 손, 손, 손가락 부러진다던데? 얘들아, 이리 와봐. 유빈아, 저 배 지나가, 배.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저게 뭐지, 동그란 게?
미안.
<gasps> 어떻게 알았어?
이거 타봤지?
유빈 저거 타봤지요?
갈매기는 어땠어?
무서워.
무서웠어? 그리고?
차도 무서워.
그랬어? 오. 어?
가양차도 무서워.
관람차도 무섭어? <laughs>
뭐 불렀다고?
관람차도 무섭고 갈매기도 무섭고 재밌었대. 추웠대.
이거 백까지.
어? 우리 유빈이가 머리는 제일 길다. <laughs> 어이구 무서워라. 콩콩 귀신 같아. 콩콩 귀신, 콩콩 귀신. 유빈이도 올라가봐. 이야! <laughs> 어디까지 날아가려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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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 때문에 키즈 카페를 갈 수가 없으니까 트램폴린은 아마 오랜만이지. 그래서 신났어, 신났어. 아무리 집에 조그만 트램폴린이 있어도 뛰어놀지 못하니까. 안녕해.
안녕.
안녕해. <laughs> 금방 친해져요. 금방 친해져요. 그 잠깐 뛰었다고 십 분 같이 뛰었는데 친구 됐대. 다섯 살이래요. <laughs>
가자. 아이고, 착해라. 아이고, 아빠 피곤한지도 알고. 빨리 가자.
엄마 가, 집에 가, 집에 가.
응, 가자. 집에 갑시다. 알았어요. 집에 갈 때 쪼꼬리 아이스크림 사줄게요. 글로 가야 돼? 어? 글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된대요. 아. 어, 빨리 가, 사러 가자, 슈퍼. 오늘 꼭두 새벽부터 나온 것 같은데 아침부터 기차도 타고 배도 타고 마지막은 또 유빈이가 좋아하는 놀이동산에서 또 끝낼 수 있어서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이제는 아까는 바닷물이 빠져서 휑한 갯벌만 보였는데 지금은 바닷물이 꽉 차 있는 바다를 볼 수 있네요. 이젠 집에 가보겠습니다. 즐거웠어요. 안녕.
빠이빠이.
빠이빠이.